백여 명이 넘는 건설 노동자가 작업을 하다 떨어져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가운데 높은 곳에서 일할 수 있도록 설치한 임시 가설물인 비계에서 발생한 사망자가 명이나 됩니다.
매년 삼백 명에 이르는 사람들이 추락으로 사망하는 현실. 건설 현장에선 안전을 강조하고 있지만 해마다 추락 사망자는 늘어만 왔습니다. 건설 현장, 그곳에서 지켜야 할 안전 관련 법안은 우리나라에 분명 존재합니다. 그런데 왜 안전은 지켜지지 않는 것일까?
저거 고용노동부에 신고를 하면 사실 이렇게 고치는 비용보다 벌금 내는 게 훨씬 쌉니다. 그러니까 안 고치는 거죠. 벌금을 세게 하면 당연히 고치겠죠. 근데 이렇게 다 이 많은 현장에 수많은 걸 갖다 고치려면 그 많은 돈 들어가는 것보다 차라리 벌금 내고 막겠다는 게 회사의 방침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안 고치는 거죠. 만약에 벌금이 많다 그러면 당연히 고치겠죠, 그건.